주산전알 예측 파이 투나잇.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삼성전자의 불기둥 느낌 아니건 제 눈으로 확인하고 있는 이 불기둥 정말 이 점 팔이지만 이백팔십이 퍼센트로 봐도 상관없겠죠. 어. 아무튼 주가에 있어서 강력한 이런 어떤 모습 좋습니다. 우리가 생각했던 그 어려움을 잘 극복을 했잖아. 이 어떤 비바람이 불거라 바람이 치거라 흔들리지 않는 이 소나무와 같은, 야 이거 형들아, 근데 이게 사진으로 보면 별로 실감이 안 나게 딱 보면 이 우람한, 와, 우람한 이 소나무, 이거 백 년 넘은 것 같아 이거 보면. 음. 이런 부분은 이 자라나네. 소나무구만, 소나무. 어, 소나무. 와, 이거 자라나잖아. 이 방해세일 끝났네 또 보면. 어, 그렇게 해서 주가가 어, 다시 한번 올라와 주는 어, 이런 어떤 모습을 굉장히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어 요즘에 근데 어, 이 손가락이 아파갖고 이게 그 왼쪽 왼쪽에 그 뭐야 가운데 손가락이 좀 약간 다쳐갖고 아프네. 아 참. 예, 그러니까 이거와 똑같아 보면. 이게 보면 손이 이, 손의 소중함을 잘 평소에는 못 느끼잖아요. 다쳐보면 알아. 이게 호모사피엔스 갖고 뒤늦게 알아, 깨달아 보면. 어. 주식황소 소나 어, 항상 고마웠다. 어, 빨리 낫기 바란다. 뭐 아무튼 자, <laughs> 자, 제가 저한테 얘기하는 거죠. 예. 자, 그런 어떤 부분을 다시 자라라는 이런 부분은 당연하지 보면. 어, 분위기 좋아지고 있으니까 그동안 좀 찍었던 컨텐츠 좀 많이 좀 올려야 되는데, 음, 어, 재밌는 거 많습니다 보면. 예, 그렇게 해서 그 고양이를 보고 이렇게 또 스토리텔링 하면서 찍으려고 좀 노력을 했거든요. 예. 자, 저점에서 어, 칠만 이천오백 원에 어, 이런 어떤 부분 다시 어, 반등에 대한 부분 눌려주다가 됐죠. 야, 좋았어. 우리 같은 서민들이 이런 삼성전자와 함께 할 때 우리가 함께 나아가는 그런 어떤 부분 굉장히 샤우팅하죠 보면. 어, 그렇게 해서 자, 월봉에 대한 부분 저가에서 순매수세, 아, 주봉에 대한 부분, 야, 주봉에 대한 부분 어, 이백사십 주. 이 삼성전자 같은 기업이 우리나라에 있다는 게 참 대단한 것 같아 보면. 우리나라가 얼마나 그 작은 나라입니까? 음. 근데 이러한 위대한 삼성전자가 있다는 게 너무나도 좀 자부심이 에, 클 수밖에 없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되네요. 그래서 어, 주가에 있어서 바닥권에서 다시 한번 들어 올려주는 어, 이런 어떤 모습 어, 충분하겠죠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자, 티에스엠씨도 올렸는데, 그래서 삼성전자의 연내 반도체 가격 인상 카드에 이런 어떤 부분 만지작 만지작한다. 그래서 파운드리 투자 기반을 위한 인상 검토 시작한다. 그래서 늘어난 수요에 대응하고 수익도, 수익성도 확보한다. 그래서 업계는 사 분기 인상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공급 가격 현실화 빨라지던 삼성. 그러니까 이 중요한 거는 가격 결정권이라고 하죠. 보면 음. 가격 결정권. 어, 한 마을에 내가 석유 팔아먹는데 석유를 내가 가격을 결정할 수 있는. 그러면 내 운명을 내가 정할 수 있는 거지. 굉장히 뛰어난 겁니다, 보면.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나의 운명은 내가 할래 하면서 어, 이런 어떤 부분 굉장히 샤우팅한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의 가격의 현실화가 좀 빨라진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자, 삼성전자가 연내 반도체 파운드리 가격을 어, 인상할 어, 전망이다라는 점을 어, 얘기해주면서, 자, 업계 일 위 대만 티에스엠씨가 최근 반도체 가격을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올린 만큼 삼성전자도 파운드리 가격을 현실화해 수익성 개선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앞으로 치고 나가는, 앞으로 치고 나가는, 어, 그런 어떤 부분이 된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참 보면 삼성전자는 그, 어, 영원히 보유하는, 어, 그런 어떤 촉으로 들이댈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업이죠. 보면 음, 굉장히 좋은 기업은 맞는 것 같아요, 보면. 근데 어, 그 인내심이 항상 필요합니다. 자, 삼성전자는 최근 반도체 투자 기반을 마련하기 위해서 어, 파운드리 가격 인상을 검토하기 시작했고, 파운드리 공급 능력과 수익성 개선을 위해서 가격을 높이겠다는 것이다. 삼성전자가 이미 펠리스의 가격 인상을 통보를 했고요. 이렇게 해서 이 분기 실적 발표 컨퍼런스에서 평택 에스 파이브 라인 공급 능력과 투자 확대하기 위해서 어, 파운드리 공급 가격 현실화를 이런 어떤 부분. 그러면서 가격 전략 수립을 해서 올해 파운드리 매출이 전년 대비 이십 퍼센트 넘는 그런 어떤 부분. 굉장히 트레비앙하잖아, 보미요. 그러니까 위대한 기업은 계속적으로 모아가고 장기 투자하고 그런 거야, 보미요. 장기 투자자가 돈을 벌지 장기 투자자 아니면 돈을 못 버는데 어떡하냐, 뭐 이런 어떤 느낌. 어, 장기 투자자가 돈을 버는 겁니다. 그래서 자, 삼성전자가 올해 사 분기 반도체 가격을 올릴 것으로 어, 예상을 하고, 하고 있고요.
반도체 수요가 공급을 추월하는 상황에서 생산을 빠르게 늘리기 위해서 가격 인상을 통한 대규모 투자가 필수적이다. 이런 점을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티에스엠씨와 함께 업계 삼 위 파운드리 업체 대만 유엠씨의 구월과 십일월 어, 내년 초 파운드리 가격을 인상할 거로 보여주고, 삼성전자 역시 막대한 파운드리 투자가 필요한 만큼 연내 가격을 올릴 가능성이 크다. 그 가격이 다 올리면 주가가 막 바로바로 반영하잖아 보면. 어, 이러니까 기업의 어떤 이런 어떤 능력은 정말 어떤 대단한 어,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인상폭은 티에스엠씨와 유엠씨의 파운드리 업체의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준이 되고, 그래서 업계 관계자는 파운드리 업체 중심으로 공급 부족을 계기로 반도체 제값을 받아야 하는 분위기가 형성된 것 같다. 그래서 생산을 늘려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서 가격 인상이 꼭 필요하다. 뭐 이런 점. 음, 그렇게 해서 어, 우리 그 우리 반도체 누나가 좀 허리가 아프시고 이렇게 앉으면 허리가 아픈데 바짝 붙으시지. 음, 아무튼 어 이분도 계시네. 이거 진짜 우리 우리 누나 형들 진짜 허리가 걱정되네. <laughs> 아무튼 자, 음, 자 이렇게 해서 삼성전자가 반도체 가격을 빠르게 인상하면서 수익성과 성장을 동시에 개선할 수 있을 거로 평가한다. 그래서 가격 인상으로 높은 수익성, 첨단 공정 설비에 투자하는 선순환 구조가 완성하면서 사업 경쟁력도 굉장히 좀 좋아질 것이다. 자, 이런 어떤 부분이 되겠죠. 그러면 형들아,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마지막인 것처럼 우리가 항상 살아야 되고, 자 보면 요 부분이 되죠. 요런 어떤 부분. 주식의 깨달음, 시전 인연을 만나야 돼. 야, 인연이 다가오면 주식의 깨달음이 탁 오는데 형들아. 지금 우리가 삼성전자에 대해서 결국에는 장기 투자한 사람이 돈을 버는 거야. 장기 투자하는 사람이 장기 투자하는 사람이 보면. 어. 그러니까 계좌 사고 나서 계좌를 좀 자주 안 봐야 돼. <laughs> 계좌를 보면 자꾸만 팔고 싶거든. 음. 계좌를 좀 안 보는 것도 어, 진짜 중요한 어, 그런 어떤 부분이 그 된다. 그래서 멀리 장기적인 관점으로 멀리 보면서 위대한 기업과 동행하는 어, 그런 어떤 생각을 꼭 그 가지셔야 한다라고 좀 아, 말씀을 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주가에 있어서 월봉에 대한 부분도 어, 다시 한번 우리가 어, 주가의 원바닥, 어, 원바닥 느낌 하니까 투바닥 느낌 하니까 쓰리바닥에 대한 부분, 요게 주가에서 강력한 모습을 어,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 주봉에 대한 부분 너무 싸잖아. 보면 주봉에 대한 부분.
하단선에서 재반등에 대한 부분, 어, 요런 어떤 부분이 된다. 그래서 어, 강력하게 올라와 주는 느낌인데요, 형들아. 어, 요런 부분에서 아, 결국에 큰 어떤 장대복이 나오기 위해서 푹 주저앉더라고. 그러면서 올라가지 보면. 음. 자, 삼성전자는 어, 십만 원도, 십오만 원, 이십만 원도 넘어갈 수 있는 the great company이기 때문에 예, 큰 그림을 그리면서 어, 좌우우면하지 않고 일희일비하지 않고 어, 큰 그림을 그리면서 어, 이렇게 좀 나아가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어, 그런 어떤 부분이 그 된다. 뭐 요렇게 좀 말씀을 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반등에 대한 부분 굉장히 세게 나와주겠죠. 그렇게 설명드릴게요. 자, 아래 카페에서 정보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